이어폰을 착용하시면 더욱 실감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여자친구와 저는 영등포에 있는 모텔에 갔습니다. 모텔방에 들어간 뒤 여자친구는 티비를 보고 있었고 전 먼저 씻으러 들어갔죠. 한참 머리를 감고 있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욕실의 전면은 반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었고 출입문조차 유리로 되어 있었습니다. 전 당연히 여자친구라고 생각하고 아, 그냥 들어오지 왜 저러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샴푸 거품을 물로 씻어내고 나서 왜 그러냐고 물어볼 생각이었죠. 머리를 숙이고 거품을 씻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그런데 막상 여자친구가 들어오지 않더군요. 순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덜컥 겁이 났습니다. 뭔가 여자친구가 아닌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방에 혼자 남아있는 여친이 걱정되기도 하고 어? 내, 내가 방문을 안 잠갔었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아니면 여자친구가 정말 장난을 치는 건가 라고 생각했죠. 아무튼 끝까지 씻고 나서 타월을 두르고 나왔는데 여친은 침대에 엎드려서 누워있더군요. 방문을 열면 침대가 보였고 바로 창문도 보이는데 침대 창가 쪽에서 머리를 길게 늘어뜨린 채 꼼짝도 않고 있었습니다. 그걸 본 저는 내가 너무 늦게 씻어가지고 삐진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옆에 앉아서 어, 자기야 삐졌나? 아, 미안, 좀 오래 씻었다 이러면서 몸을 흔들었는데 뭔가 아주 이상하고 서늘한 기분이 드는 것을 그렇게 느꼈습니다. 뭔가 이질감이 들었다고 할까요? 머리는 그렇지 않은데 제 몸이 뭔가를 무서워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들었죠. 아씨, 괜히 오버하다가 별거 아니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냥 확인해보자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자친구를 계속 흔드는데 아무런 미동이 없더군요. 그 순간 전 뭔가를 보고 몸을 돌려 그곳을 황급히 뛰쳐나왔습니다. 엎드려서 누워있는 여친의 팔을 보니 팔꿈치가 아니라 접히는 부분이 위로 올라와 있더군요. 저는 제가 잘못 본 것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저는 나체인 상태였고 제가 잘못 봤거나 여친이 장난을 친 거면 정말 쪽팔릴 것 같아서 몇 분 뒤에 용기를 내서 저희 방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리고 안을 보니 여자친구는 뒤로 돌아선 채로 침대 위에 서 있었고 긴 머리가 헝클어지지 않은 채로 굉장히 길게 늘어져 있었습니다. 한 발짝 들어가려다가 그것을 보고 소리를 지르면서 도망을 쳤습니다.
로비에 있던 직원이 절 보더니 어? 무슨 일이세요? 라고 했고 전 겁먹은 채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직원이 방에 올라갔는데 그 방엔 아무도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전 직원한테 옷만 갖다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엔 황급히 옷을 입고 모텔을 빠져나와 집으로 도망쳤습니다. 나중에 여자친구에게 물어보니 욕실로 씻으러 갔던 제가 하도 나오지 않아서 약간 삐져 있었는데 갑자기 물소리만 들리고 반투명한 유리에 사람 그림자가 보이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분명 제가 샤워를 하고 있었는데도 말이죠. 여자친구는 순간 겁을 먹었지만
서, 설마 아니겠지?
라고 생각하며 욕실 문을 그렇게 열었는데 욕실엔 아무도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겁을 잔뜩 집어먹고 뛰쳐나와서 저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제가 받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여자친구에겐 차마 화를 낼 수 없었습니다. 저희가 본 것은 과연 무엇이었으며 서로를 보지 못하고 엇갈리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